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은한우, 중고차는 한우카, 한우카의 이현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LPG 차량을 들고 왔습니다. 근데 인기가 진짜 많은 LPG 차량이에요. 보통 SUV 중에서는 LPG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 차량만 거의 유일무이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그런 메이커입니다. 그런 브랜드죠. 바로 르노 삼성이고요. QM6입니다. QM6인데 더 뉴 QM6고요. 옵션은 2.0 LPG RE 시그니처, 그러니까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면 되고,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2,490만 원. 신차 금액은 3천만 원 훌쩍 넘어가죠. 근데 단가가 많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연식이 안 좋냐? 더 뉴는 연식 좋잖아요. 2020년식 29,000km고요. 옵션도 완전 다양하니까 뭐 이건 말로 설명할 게 없어. SK엔카나 KB차차차에서 저희 금액 낮은 거 보고, 그리고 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바로 차량 설명 들어갈게요. 휠기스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딱 봐도 근데 휠기스가 있을 수가 없어요. 요건 휠기스를 만드는 사람이 더 신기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도 꽤 남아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남아 있진 않아요. 한 100% 정도 아니고 한 60에서 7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가 너무 이뻐. 저희 한우카 시그니처 아시죠? 키가 두 개. 약간 이건 좀 얻어가는 느낌인데 일단은 키가 두 개입니다. 보시면 실내가 여러분들이 보는 현대랑 기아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좀 집중해서 잘 봐주셔야 됩니다. 보시면 일단은 여기가 너무 심플한 거, 그 다음에 얘가 엄청 큰 거. 실내를 좀 잘 봐주셔야 되는데요. 실내가 예전에는 요 S링크 이게 진짜 제일 큰 내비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사실 어디 좀 비비기는 힘들죠. 그래도 얘가 없으면 아쉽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랑 블랙박스는 뭐 당연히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가 좀 그렇고, 여기 보시면 옵션이 꽤 많아요. 주행보조 시스템의 차선 이탈이나 뭐 사각지대 경보, auto high beam, 뭐 피로 경보 이런 것들은 뭐 사실 쓸 일이 잘 없긴 한데요. 보면 뭐 공조 시스템이나 이렇게 다 터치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터치들을 좀 잘해야지 좀 신세대 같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요거는 자동 파킹, 방향 지시등으로 방향 선택. 요거는 여러분들이 시운전하러 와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있고 열선 시트도 뭐 당연히 있겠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꽤 괜찮고, 여기 보시면 후드무의 센서가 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편안하다는 점. 사실 QM6 같은 경우는 이 디자인이 나온 건 한 5년에서 6년 정도는 됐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때 만들었던 디자인이라고 치고 상당히 이쁜 편이고, 또 계기판을 한번 보세요. 계기판이 이렇게 끈 게 그때는 잘 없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르노 삼성인데 요 정도 디자인, 또 실내가 이렇게 깔끔한 이런 디자인을 뽑았다? 그때 요걸 만든 사람은 아마 승진 좀 해가지고 지금 좀 임원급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QM6의 좋은 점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요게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냥 보시다시피 약간 좁습니다, 뒷좌석이. 이게 산타페랑 소렌토랑 금액은 동급인데 약간 투싼하고 스포티지보다 살짝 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 차량을 조금 기대하고 오셨던 분들이 조금 좁네라고 실망하고 가시는 분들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너무 넓은 차를 원하는 것보다 좀 안전하고 튼튼하고 또 디자인 이쁜 QM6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어야지. 시그니처인데 전동 트렁크가 없다? 그럼 없는 거지 뭐. 일단 우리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보시면 트렁크가 약간 좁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소렌토랑 산타페보다 훨씬 좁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좀 디자인과 안정감, 뭐 크기를 제외한 것들은 상당히 괜찮지만 많이 넓은 차를 원하신다면 이 차량 맞지 않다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더 뉴 QM6 RE 시그니처 차량을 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요약본을 봐야지 시험도 잘 치고 여러분들 요약본 주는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요 한 뒤에 한 30초만 봐도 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저렴하다. 그리고 옵션도 좋다, 깔끔하고 신차급이다, 뭐 그거 말고는 뭐 따로 설명할 게 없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다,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우카의 이현우였고요. 요즘에는 살짝 제가 찍고 싶은 차량을 좀 많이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준다면 제가 추천해주는 차를 최대한 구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